안녕하세요. 아이미디어 공작소 이효진입니다. 드디어 일 단계 마지막 차시를 설명드릴 순서가 됐네요. 일 단계 마지막 차시는 구 단계, 어, 구 차시와 마찬가지로 이 응용 프로젝트 하는 활동입니다. 어, 이름하여 레디 액션. 어, 아이들이 공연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음, 활동 순서가 되겠는데요. 알버트가 이제 댄스에서 한 거랑 유사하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명령 카드들을 사용해서 이제 이쯤 되면 아이들이 사실 원활하게 명령을 잘 만들 수 있거든요. 거기에 한 가지를 더 얹습니다. 바로 말하기 카드입니다. 말하기 카드는 기본 음성도 깔려 있긴 합니다. 이제 이 뭐 나야 나 알버트 친구 친구의 이름도 알려줄래? 뭐 이런 식으로, 예, 녹음이 되어 있는데 기본 음성 이외에도 아이들이 녹음을 해서 그 녹음된 음성이 나올 수 있죠. 어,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금 한 대 알버트에서 목소리는 딱 세 가지, 세 번 나올 수 있습니다. 각각의 알버트가 세 번씩 말을 하게 해서 여러 알버트가 한 팀이 돼서, 어, 영상이나 공연을 연출할 수 있고요. 이걸 할 때, 어, 각각의 대사는 십 초까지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대사와 콘티를 짜고 진행하면, 어, 생각보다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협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이제 그동안에 쌓인 노하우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아이들이 재미있게, 예, 그 코딩을 진행하게 됩니다. 어, 저는 주로 마지막 차시, 이제 구 차시 하면서 이제 아이들과 헤어질 때 다음 차시에는 이런 걸 할 거니까 너희가 작품도 좀 선택해보고, 뭐 직접 지어내는 대사로 할 수도 있지만 또 재화, 옛 이야기나 명작동화 재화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 상황극을 만들 수도 있으니까 어떤 작품 어떤 내용을 할 건지 대본도 좀 써와 볼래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배경 그림 좀 그려놓을래. 그래서 애들이 이제 이만한 도화지에다가 배경 그림을 그려서 준비를 해놓고 그 배경 앞에서 알버트들이 또 가면이나 소품 같은 거를 가지고 하게 되면 재미있었죠. 저희 했던 것 중에 재미있었던 게 뭐 흥부와 놀부 이런 거 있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전체 작품을 하는 것이 아니라 흥부와 농부와, 흥부와 놀부 중에서도 되게 어, 재밌었던 장면이 뭐냐면 그 흥부가 배가 고파서 놀부 집에 가서 밥 좀 달라고 하니까 놀부가 이 밥풀 붙은 주걱으로 찰싹하고 흥부의 뺨을 때리는 장면인데요. 그 어, 원래 이제 얘기에서는 그 놀부 마누라가 이게 하, 하는 장면이긴 한데, 일단은 그 아이들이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놀부가 어, 흥부 뺨을 때리는 걸 연출을 했었는데 <laughs> 아이들이 녹음에 찰싹 이런 소리를 녹음해서 진행하기도 하고, 각도와 시간을 잘 맞춰서 이렇게 주걱은 알버트 몸에 붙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흔드니까 그 타이밍에 맞춰서 약간 늦게 흥부 알버트가 어이쿠 하면서 빨간 눈을 일으키면서 저쪽으로 튕겨나가도록 예, 코딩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촬영해서 저희끼리 얼마나 재미있게 웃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놀부한테는 이렇게 대감 같은 걸 이렇게 씌우고, 음, 흥부는 다 떨어졌다면서 이렇게 누덕누덕한 종이 조각 알버트 몸에 붙여가지고 연출을 했었는데, 음, 굉장히 흥미롭게 진행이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그 이외에도 토끼와 거북이 이런 것도 많이 했었고, 그다음에 뭐 그런 명작 동화나 전래동화 재화 이외에도 어, 어, 그 방송 프로그램 뉴스 같은 거 진행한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앵커가 있고 또 기자가 있고 그다음 기상캐스터가 있고 이렇게 해서 파트를 나눠가지고, 네, 이제 제가 전달 드릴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 기상캐스터 나와주세요. 뭐 이렇게 하면서 진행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어, 또 인상적이었던 것은 심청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바다 배경을 만들고 그 뒤에서 알버트가 연꽃을 타고 올라오는 장면을 연출하면서 한참 저희 재미있게 예, 연출을 했었는데 너무 재미있는 놀이 중에 하나고요. 그동안에 본인들이 배웠던 여러 가지 개념을 통해서 주어진 미션, 미션도 주어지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만드는 거죠. 자기들이 만들어낸 어떤 대본, 이거에 따라서 이제 연출을 해서 코딩을 하는데 굉장히 흥미롭게 활동을 했었습니다. 어, 그 말하기 카드에 필요한 음성 녹음하는 과정, 어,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연출되었던 어, 몇 가지 샘플 영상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는 마지막 차시로 연극을 하는데, 연극에서는 어, 지금까지 사용하고 배웠던 모든 명령 카드에 추가적으로 say 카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어, say 카드는 기본 음성이 들어있고 또 아이들이 마음대로 녹음을 해서 진행할 수 있는데, 세 가지 색깔 카드가 있고 각각의 카드에 다른 음성을 어, 저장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빨간색 잎 카드를 넣고 기본 음성을 들어보면
마야나, 알버트, 친구, 친구의 이름도 알려줄래?
네, 이렇게 음성이 나오고요. 정, 원하는 시점에 뭐 동작 카드나 눈에 불 켜기 카드, 기타 등등을 넣었다가 그다음에 원하는 시점에 이 목소리가 나오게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내가 원하는 카드를 녹음하고자 한다면 위에 줄 세 개 버튼을 눌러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줄 세 개 버튼을 누르고 말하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네, 녹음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원하는 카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녹음을 하고자 하는 카드를 선택하고 어, 마이크 버튼을 눌러서 녹음을 하겠습니다. 나와 함께하는 코딩 교육 재미있었지? 어, 녹음할 수 있는 최대 시간은 십 초까지이고요. 어, 그 전에도 이제 X 버튼을 눌러서 녹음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녹음한 내용을 먼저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요.
나와 함께하는 코딩 교육 재미있었지?
네. 그리고 코딩한 상태에서 다시 소리를 들어보면
나와 함께하는 코딩 교육 재미있었지?
네, 내가 녹음한 내용이 로봇에서 나오게 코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로봇이 여러 대가 나와서 연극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한 대의 로봇이 말이 끝난 다음에 다음 로봇이 말을 하거나 어, 경우에 따라서는 동시에 말할 수도 있지만 이 말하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대의 알버트가 이야기하는 동안 다른 알버트가 움직임만 한다든지 멈춰 있다가 뭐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타이밍은 시간수를 계산해서 어, 나와 하는 이렇게 대사가 나오는 시간을 아이들이 측정을 한 다음에 그 시간에 맞게끔 wait 카드를 넣어서 이 시간 동안 기다리게 한 다음에 도, 어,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대사를 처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소품도 준비하고 배경도 준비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대본입니다. 대본 안에 대사들을 넣을 수, 넣어야 되고 각각의 알버트가 세 가지 종류의 대사밖에 할 수 없다는 점을 고려해서 대본을 짜게 되고요. 어떤 순서로 말을 할지 정해야 되고 각각의 대사 길이를 알아야 상대 알버트의 말이 끝난 다음에 다음 알버트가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대본을 작성한 후 어, 로봇에서 어, 코딩을 해서 연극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어, 로딩 일 단계에서 놀이친구 알버트와 함께 코딩을 통한 다양한 놀이를 해보는 과정, 어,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우셨나요? 선생님이 즐거우셔야 아이들도 즐겁습니다. 선생님이 이거 효과 있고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하셔야 아이들한테도 그 영향이 미칩니다. 어, 뭐 의심할 바 없이 제 생각에는 선생님들도 많이 즐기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음, 놀이를 하긴 했지만 그 과정 안에서 아이들이 순서대로 코딩하고 또 반복 개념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코딩하고 이런 것들 많이 학습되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로딩 이 단계에서 본격적으로 좀 더 심화된 코딩, 코딩 교육에서 필요한 문제 해결력에 접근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딩 일 단계 설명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